자, 반갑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어, 포스코DX, 포스코DX 종목 코드 공이이일공공, 공이이일공공입니다. 자, 포스코DX 어, 금일 어, 또 모처럼 또 힘이 좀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과거에 좀 시세 분출이 좀 크게 나왔던 종목이죠. 자, 이 종목이 어, 그죠? 요 시기가 이십삼 년도, 예, 이십사 년 초반까지 해가지고 칠만 구천육백 원까지 어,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자, 이때 뭐 시세 분출은 어, 당시에 뭐 이차전지 관련주의 어, 뭐 증시가 어, 아주 강하게 좀 반등이 나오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어, 이 시절에 포스코 디엑스도 시세 분출이 크게 되었던 뭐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은 또 하락세가 꾸준하게 좀 이어지다가 어, 최근 들어 가지고 어, 만 칠천팔백 원에 어, 그 저점을 찍고 어, 또다시 어, 반등의 힘이 좀 나오는 모습입니다. 자, 이차전지 관련주로서 뭐 향후에 어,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뭐 그런 기대감으로서 어, 주가의 강세는 나왔으나 어, 실적이 또 그만큼 따라주지 못했습니다. 어, 종목 실적을 본다면은, 자, 실적 대비해서는 좀 시총이 좀 많이 높죠. 지금 어, 현재 시가총액이 뭐 삼조 칠천억 정도, 예, 시총은 삼조 칠천억 정도인데 어, 실적은 좀 그렇게 따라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 어, 영업이익이 육백사십칠억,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 영업이익이 어, 천백억, 그리고 어, 작년 이십사 년도죠. 이십사 년도까지도 영업이익이 어, 천팔십억 정도, 대충 뭐 한 천억대 정도에서 영업이익이 나오는 어, 그런 회사입니다. 뭐 시가총액으로 따지면은 뭐 적정 주가는 어, 일조 정도에서 뭐 한 일조 오천억 정도, 이 정도가 어, 적정 시총인데, 현재는 뭐 실적 대비해서는 시총이 어, 조금 거품이 끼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실적 대비해서는 현재 고평가다. 자, 그래서 어, 이 종목은 뭐 현재 특별하게 올라갈 모멘텀은 없습니다. 예, 실적이 뭐 그렇게 많이 따라주는 것도 아니고, 어, 이차전지 관련해서도 어, 실적이 또 많이 나온다는 어, 보장을 좀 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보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포스코 디엑스는 일단 접근 방식이 어, 보수적이어야 된다. 예, 그래서 또 체크를 하고 넘어가면은, 자, 포스코DX, 어, 이 종목은 어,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뭐 이 이유는 어, 현재 국면은 어, 고평가 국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과거의 시세 분출은 크게 나왔는데 어, 실적이 좀 따라주지 못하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은 좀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또 중요한 키포인트는 그죠, 기술적인 모습이죠. 기술적으로. 자, 일단은 지금 중요한 그런 뭐 하나의 저항은 뚫고 나온 모습입니다. 자, 중요한 저항은 어, 기술적으로 봤을 때, 자, 중요한 가격대가 의미 있는 가격. 예, 멋진 말입니다. 그죠? 예, 이만 삼천 원 전후. 자, 요 가격권인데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는 어, 이만 오천백오십 원이네요. 그죠? 그래서 이만 삼천 원대를 이날 뚫고 나왔죠. 요 날에. 예, 요 날 뚫고 나와서 밀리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그죠? 그래서 홀딩이 유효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현재 국면에서는 일단은 이만 삼천 원대를 중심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대응은 어떻게 합니까? 대응은 어, 이만 삼천 원이 어, 어, 그 지지, 어, 지지, 아, 지지라고 할까? 이건 뭐라고 해야 되지? 이만 삼천 원을 어, 이탈하지 않으면은, 않으면 홀딩 유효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가 기준. 그죠? 자, 요런 기준을 두고 뭐 접근을 해 나가시면 되겠고, 어, 금일의 흐름을 본다면은 금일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살짝 좀 무너지는 모습이 나오긴 했습니다. 지금 어, 일단 뭐 차트 상에서 볼 때는 좀 무너지는 모습이 나왔다. 어, 하지만 어, 그래도 이만 삼천 원대는 여전히 어, 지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홀딩은 유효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일 차는 일 차가 중요하죠. 자, 일 차. 일 차는, 자, 일 차는 얼마겠습니까? 일 차는 어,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에 어, 돌파 지지를 확인해야 된다. 확인이 필요하다. 종가 기준. 예. 자, 여기서 이제 이만 삼천 원을 깨지 않는 흐름이 나오면서 어, 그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의 그런 힘이 나올 때 요 이만 구천 원, 요 이만 구천 원의 어, 돌파 지지를 확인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그죠? 이만 구천 원을 돌파를 해서 밀리지 않는 모습이 나와야 된다. 요 말입니다. 요럴 때 이제 홀딩이 가능하다. 예, 뚫고 깨지거나 뭐 뚫으려다 밀리거나 요러면 매도해야 된다. 물량 줄여야 된다. 예, 요런 뜻입니다. 예, 포스코 디엑스는 이 정도로 어, 간략하게 어, 설명을 드리도록, 어, 설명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